안녕하세요. 원조 골프닥터 김정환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볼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볼수록 매력있다를 줄여서 볼매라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드리는 해이 클럽이 볼매라는 말과 참잘 어울리는 클럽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용하면 할수록 더해질 매력 때문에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이 클럽은 바로 미우라 MC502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우연히 미우라 클럽을 사용해 보시고 감칠맛 나는 손맛에 반하셨다고 합니다. 특히 미우라 제품 중에서도 MC502 모델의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MC502 모델을 마음에 품고 저희 원주 골프닥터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독학으로 골프를 배우신 고객님께서는 MC502의 난이도가 너무 어렵지 않을까? 너무 어렵다면 12302 모델을 사용해야 할까? 하는 고민을 갖고 계셨습니다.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MC502와 12302두 가지 제품으로 시타와 클럽 컨설팅을 진행했는데요. 일단 손맛은 역시 미우라답게 두 모델 모두 합격이었습니다. 또 고객님의 걱정과는 다르게 트랙맨의 스윙 분석 데이터와 고객님이 느끼신 피드백도 두 모델 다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직접 시타를 하고 클럽을 직접 눈으로 보시고 나서 MC502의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고 지금 내가 사용하기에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다. 그리고 무엇보다 MC502는 지금이 아니면 사용할 수 없을 것 같다고 하시면서 MC502 모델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와우! 이 미우라 MC502 모델은 보기에만 멋진 디자인을 가진 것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목적을 가지고 설계된 클럽입니다. 헤드의 질량을 아랫 부분으로 낮추어 관용성에 도움을 줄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헤드의 윗부분보다 아랫부분, 솔쪽으로 무게를 집중시키기 위한 디자인을 보면 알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게중심이 낮아지면 헤드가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 결과 헤드의 비틀림이 줄어들어 관용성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동차가 코너를 돌아나갈 때를 생각해 보시면 무게중심이 낮은 세단의 안정성과 무게중심이 높은 SUV 차량의 움직임이 다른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 미우라 MC502 모델은 작은 헤드 사이즈로 머슬백의 퍼포먼스와 타구감을 가져가면서도 실제로 사용자가 느끼는 느낌은 더 편안할 수 있습니다. MC502 모델은 머슬 캐비티 라인으로 머슬백의 퍼포먼스와 손맛을 느끼고 싶은데 머슬백의 난이도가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하지만 난이도가 그리 쉬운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미우라 제품 중에서 크고 편한 헤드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다른 미우라 제품을 꼭 시타해 보시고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미우라 MC502 모델은 블랙 에디션 한정판 제품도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도 손맛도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선택하시고 신중하게 고민하신 끝에 결정해주신 우리 고객님께서 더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정성껏 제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Feels like I'm dreaming letting go of these demons I just want to know what's on your mind it's not a No waste, no time, just tell me how you're feeling You still have my heart, although we've been apart Let's go back to the start, I think we're both too busy See the tunnel light, it's never been so bright I haven't lost the body, you let me keep believing leaving You still give me chills, I do it for you It used to give me chills, yeah Yeah, I feel like, I feel like, I can tell you anything No wild life compromise stop your range of continue what we do, and build the trust again and tell me what to do Feels like Feel like loving you is like committing a crime. How can you make me calm and anxious at the same time? I let you take the time. You make me nervous and I pretend that I'm just fine. Right. I don't know why you gotta keep messing with my mind. Let me 자 이렇게 클럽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클럽이 가지고 있는 객관적인 수치 설계도 중요하지만 아쉬움이 남지 않을 선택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객님께서 디자인 손맛까지 볼수록 마음에 드는 클럽을 선택하신 만큼 연습량도 더 늘고 골프 실력뿐 아니라 자신감과 자존감까지 높아지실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클럽과 친해질수록 매력이 더 깊어지는 그야말로 볼메인 이 멋진 클럽을 가지고 우리 고객님께서 행복하게 골프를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